안녕하세요. 아티조아 채널의 다이앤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볼 수어 찬양은 하나님 찬양이라고 하는 다소 빠르고 경쾌한 어린이 찬양입니다. 그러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하나님 내게 주신 기쁨이, 하나님 내게 주신 감사가. 하나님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을 주먹을 쥐시고 다른 손은 펴셔서 이 주먹 옆으로 위에서 아래로 감싸듯이 내려오신 다음에 오른손 엄지로 바꿔서 왼손 바닥 위에 올려놓으시면 하나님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게 주신. 이 찬양에서 좀 빠르기 때문에 받다라고 한 뜻의 수어만 사용했는데요. 이 수어만 하셔도 이게 나에게 주신다는 의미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주다는 내 쪽에서 손바닥이 위로 한 이 상태에서 상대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면 내가 뭔가를 상대에게 준다 이런 뜻의 수어가 되는데, 가사에서 여기서 주다이지만 내가 주는 게 아니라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받다라고 한 뜻의 수어 사용하시면 됩니다. 내게 주신 기쁨이, 기쁘다, 즐겁다 각 같은 수어인데요. 양손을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가슴 위치에서 움직여 주시면 기쁘다, 기쁘다 이런 뜻입니다. 기쁨이, 하나님 내게 주신 감사가, 감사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을 이렇게 손등에 위로 보이게 해주시고 다른 손으로 이 손끝에 새끼손가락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두 번 정도 치시면서 감사, 감사가, 하나님 내게 주신 기쁨이, 하나님 내게 주신 감사가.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날마다, 언제나 라는 뜻의 수어는 양손을 니은처럼 이때 엄지가 위로 향하게 해주시고 가슴에서 배 있는 쪽으로 이렇게 동시에 위아래로 움직여주시면 항상, 날마다 이런 뜻입니다. 날마다 내 마음에, 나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 펴서 가슴에 대시면 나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내 마음, 마음 수어는 검지를 이용해서 왼손 등 한번 찍어주시고 왼손 바닥 한번 찍어주시면 돼요. 내 마음. 저는 주로 내 마음 속에 이렇게 표현하는데 여기서 찬양이 좀 빠르기 때문에 그냥 마음 수어만 할게요. 마음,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찬양 수어는 왼손을 이렇게 손바닥이 나를 향하게 해주시고 악보라고 생각하시고요. 다른 손은 검지하고 중지만 펴서 입 앞에서 손 살짝 구부려 주시고요. 입 앞에서 동그라미를 밖으로 두 개 정도 그려주시면 찬양하다, 노래하다 이런 뜻입니다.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손등이 위로 한 이 상태에서 입 앞에서 울려 퍼지듯이 울려 퍼져요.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기쁨 가득, 가득 수어는 손끝으로 왼쪽 겨드랑이 쪽에 한번, 오른쪽 겨드랑이 쪽에 한번 찍어주시면 돼요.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할렐루야는 손뼉 두 번 쳐주시고 손 살짝 오므린 이 상태에서 위로 올리면서 손을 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수어는 이 상태에서 손을 모아주시는 거예요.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받다. 반대로 내게 주신 기쁨이, 기쁘다, 즐겁다, 반갑다. 수어 언제나 이런 때 수어는 양손을 이렇게 엄지하고 니은만, 아니, 엄지.